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터주식의 닥터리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어제 음봉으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기분 좋은 상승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미국발 관세 우려로 글로벌 증시가 부담을 느끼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는 나름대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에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가 아직 남아있어서 여전히 우려가 남아있는 장입니다. 관세 이슈에서 영향을 받지 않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엔터 같은 이런 섹터들이 강세에 힘입어서 견고한 방어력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저비용 AI 딥시크의 등장에도 AI 투자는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코스피, 코스닥 시장 모두 거래대금이 10조 원까지 이제 회복을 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조선주는 별다른 이슈 없이 살짝 눌림목은 있었고요. 계속되는 신고가 랠리로 차익 실현을 하는 조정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시면 이 25,150원 이 신고가를 경신한 후에 살짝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차트 분석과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 길지 않게 주요 내용을 핵심만 뽑아서 5분짜리로 내용 제작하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1초만 시간 내셔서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시면 이 직전에 25,150원 고점을 찍고 박스권을 형성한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지금 이 라인이 박스권인데 아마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3월에 그 체코 본계약이 남아있죠. 근데 이 본계약 전에 이 25,150원의 고점도 다시 한번 뚫어줄 걸로 좀 보입니다. 지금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36,000원 정도로 잡고 있고요. 악재보다는 앞으로 나올 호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체코 본계약이 3월로 약 한 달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체코 장관이 16일, 17일에 방한을 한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체코 원전 본계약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이 체코 원전 본계약까지 사실 얼마나 잡음이 많았나요? 우리 한수원과 이 웨스팅하우스가 2년 넘게 분쟁을 하면서 웨스팅하우스가 국산화 원전 독자 수출에 제동을 걸었었죠. 근데 이 분쟁을 타결을 하고 또 팀 코리아를 만들어서 오히려 원전 시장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원전계의 세계 최강의 팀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3월에 큰 계약을 앞두고 살짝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말한 이 박스권에서 지지라인이 이 라인으로 좀 보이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호재만 남아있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만약에 이 지지라인까지 이제 터치를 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담아야 하는 기회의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좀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오른다고 해서 다 따라 사고 주가가 내린다고 해서 파는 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는 본인이 잘 알고 확실한 것에만 해야 돼요. 다수의 대중 의견에 현혹되지 마시고 본질을 이해하고 본인이 기준을 잡으셔야 합니다. 이 명확한 근거를 토대로 장을 대응을 하신다면 분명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되는 이슈들로 주가의 변동성이 많은데 변동성보다는 방향성을 더 주목을 하면서 계속 변화되는 정책들에 관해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새내기 유튜버라 영상 제작에 있어서 많이 미흡한 점도 많지만 작은 실수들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바쁘시겠지만 시간 조금씩 내주셔서 뭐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 계좌 수익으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되도록 열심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